네, 안녕하세요. 현대기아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 전문점입니다. 오늘은 AD 아반떼 차량에 장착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AD 아반떼 장착 가능한 고급형을 준비했는데요. 이렇게 전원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네, 전원을 인가하면 이렇게 룸미러가 파래지면서 버튼에 LED가 들어옵니다. 자, 이렇게 좀 진하게 보기 위해서 불빛을 한번 가려보겠습니다. 자, 실내 색상과 동일하게 블루로 LED가 들어가 있고요. 뒤에 라이트가 비치면 눈부심을 흡수해주는 ECM 기능까지. 현대 모비스 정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LED가 들어가는 타입과 안 들어가는 타입이 있는데요. 들어간 타입이 최고급형입니다. 구매하실 때 꼭 구분해서 선택해 주셔야 되고요. 자, AD 아반떼 차량에 자가 장착이 가능하도록 구성품을 해서 보내드리는데요. 아반떼 하이패스 룸미러, 그 다음 배선, 하이패스가 안 달린 차량은 배선이 없기 때문에 꼭 정품 배선을 같이 구매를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룸미러를 풀고 조일 수 있는 밸런스, 이렇게 해서 구성품 캡까지 해서 보내드리고요. 작업은 아주 간단합니다. A 필러를 통해서 마이너스 접지와 전원 C가 유주에 연결만 하면 순정하고 동일하게 장착됩니다. 웬만한 오너들은 다 자가 장착할 수 있게 이렇게 다 풀 세트로 준비해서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경기도 수도권 장착을 못 하시는 분들은 예약을 주시면 Glass zone에서 소정의 장착 출장 비용을 받고 시공해 드립니다. 예약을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저희 Glass zone은 인천 부평구 부평대로 337 J타워에 있습니다. 전화번호는 010-5385-6262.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그 외 원격시동 경보기, HUD, 헤드업, 레인 센서 여러가지 시공을 전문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센터에 내방하시면 합리적인 가격에 깔끔하게 시공을 해드립니다. 전국 어디서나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장착을 지방, 부산 이런 데서는 구매를 하셨을 때 장착을 못 하시면 전국 지역마다 협력업체가 있습니다. 협력업체를 통해서 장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고객님 명의로 등록을 해드립니다. 등록 시 필요한 정보는 차량번호, 고객님 신분증의 발급기관 날짜, 그 다음에 등록하실 전화번호, 이렇게 몇 가지 정보를 주시면 고객님 명의로 등록까지 해서 한 번에 논스톱으로 작업을 장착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이상 AD 아반떼 차량에 장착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설명을 드렸습니다.
카드가 삽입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차량에 기본형 룸미러가 있다면 버튼을 빨리 눌러주세요. 구매 버튼을 누르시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